겨울이라 날씨가 추워서 밖에 나가기 힘드시지요? 특별히 볼 일이 없으면 집에 있게 되는데요. 시간 있을 때 차분하게 그림 그리는 연습을 해두면 어반 스케치 할 때 도움이 많이 되겠지요. 영상 끝까지 보시면 누구나 쉽게 집을 그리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연드로잉입니다. 오늘은 초보자도 쉽게 그릴 수 있는 정면에서 본 집을 그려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A5 스케치북, 연필, 지우개, 스테들러 펜, 파버 색연필입니다. 먼저 전체적인 크기를 정해 주시고요. 정면에서 본 집을 그릴 겁니다. 위쪽에 선을 그어서 중심선에 점을 찍고 그 점을 따라 위로 올라가서 꼭지점을 찍고 그 꼭지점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지붕의 선을 대각선으로 그려줍니다. 대각선이 잘 그려지지 않을 때는 스케치북을 돌려가면서 그려주세요. 이렇게 그리면 양쪽 지붕의 길이가 거의 비슷하게 그려집니다. 지붕은 이렇게 그리는 게 가장 쉽게 그리는 방법입니다. 창문도 그려주겠습니다. 현관 문을 그리겠습니다. 양쪽에 테두리를 그려줍니다. 네모 모양으로 창문을 그려줍니다. 현관문을 꾸며주겠습니다. 집 모양은 네모와 세모, 직사각형만 그릴 줄 알면은 정면으로 보이는 집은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집 그리는 데 사용한 펜이 궁금하신 분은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펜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. 스케치한 선을 따라 스테들러 펜으로 외곽선을 그려줍니다. 편하게 스케치북을 돌려가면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.
집의 외곽선은 스테들러 펜 0.3 굵기로 그리고요. 안쪽에 있는 창문은 가는 펜 0.1로 입체감을 표현해 주었습니다. 나무도 그려줍니다. 0.1 굵기로 그려주었고요. 나무 옆에 아기자기한 잡초와 땅을 그려줍니다. 연필로 스케치한 선은 지워주겠습니다. 색연필로 색깔을 입혀서 완성합니다. 집 전체 색은 노란색과 민트색을 섞어서 칠했고요. 현관문은 고동색과 한 톤 더 진한 색으로 테두리를 칠해서 명암을 나타냈습니다. 현관 창문과 창문은 0.05로 표현했습니다. 나무도 초록색으로 칠했는데요. 햇빛이 비치는 쪽은 약간 연한 연두색과 노란색을 섞었고요. 아래쪽에 햇빛이 비치지 않는 곳에는 좀 더 진한 색으로 칠해 주었습니다. 지붕 밑에는 연한 보드마카로 그림자를 표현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